러시아와 중국과 일본 이 사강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고 있지만, 특히 북한이 핵무기를 개발함으로써, 핵무기를 보유함으로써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은 호랑이 등에 탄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북한의 핵무기는 미국을 공격할 목적으로 만든 것도 아니고 일본을 공격할 목적으로 만든 것은 아닙니다. 단 한 가지, 대한민국 적화를 위해서 핵무기를 만든 것입니다. 이 핵무기를 만들게끔 도와준 김대중과 노무현, 이 두 사람은 대한민국의 완전히 역적이고, 더 나아가서 이들은 북한을 추종하고 또는 북한과 관련된 상당히 인과가, 인과적인 어떤 관계가 된 그러한 사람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북한이 핵무기를 가지게끔 한 목적은 대한민국 적화가 목적이죠. 그래서 북한이 핵무기를 가진 이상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북폭을 통해서 북한을 쓸어볼 수도 있겠지만, 북한의 미국은 패권 국가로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 고려한 것 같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 입장에서는 대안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할 이유가 하등의 그 이유가 없습니다. 오로지 우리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신뢰하고 믿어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미북 회담에서 미국이 비핵화를 전제로 한, 비핵화를 전제로 한 그 어떠한 타협도 이 확고부동한 북핵을 완전히 폐기하지 않는 그 이상 그 어떤 것도 제재 완화나 종전선언이나 평화협정이나 이러한 어떤 선물을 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것만이 우리 대한민국이 생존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지금 문재인 세력들도 이 이번 미북 회담에 관련해서 이 자기들의 운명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저들도 상당히 촉각을 많이 곤두세울 것입니다. 문재인 세력들은 이 대한민국을 북한한테 넘기기 위해서 미국을 갖은 교환 형식으로 아, 미국을 교란하고 미국을 많이 속여온 것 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미국과 연결된 정치적인 파트너가 없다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 태극기 세력이 상당히 많이 어려운 상황은 사실이지만, 이번에 대한민국 예비역 장성단이 출범함으로써 그 장성단이 대한민국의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정치 세력이 자유한국당 맞습니까? 대한민국을 구할 정치 세력은 자유한국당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 중에서 왜 우파를 공격하고 왜 분열시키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것은 우리가 태극기를 든 목적을 간과하고 잊어버린 그런 사람들이 또 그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런 내용 같습니다. 우리 태극기 민심은 초심은 정치다가 정치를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업을 전폐하면서까지 태극기를 들고 아스팔트에 나오신 겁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세력은 태극기 세력 이외에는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지금 당권과 대권을 논하면서 대한민국의 국가안보가 다 파괴되고 경제 파탄이 이렇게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저들이 지금 현재 아스팔트에 나와서 문재인과 문재인의 멱살을 잡고 싸워야 할 그런 상대들 세력들인데 움직이지 않고 있으니 정말 분통하고 화가 치밀어 오르지 않을 수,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개척하고 지켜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어쩌다가 이렇게 대한민국이 적화 상황까지 왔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대한민국 건국에 침투한 간첩 세력들을 잡지 못한 데서 그 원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 건국에 행정, 사법, 입법 등 대한민국 최고위직에 침투한 간첩 세력을 잡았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여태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광주 사태도 또 박정희 대통령의 시해도 육영수 여사의 시해도 그 뒤에는 대한민국에 침투한 고위 간첩들이 뒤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따 집에 들어가셔가지고요, 한번 인터넷으로 육영수 여사가 어떤 방향에서 총을 맞고 쓰러졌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그 총은 문세, 문세광이가 쏜 것이 아닙니다. 그 총은 박정희 대통령을 시해하려고 그 목적으로 총을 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연단에서 몸을 숨기는과 동시에 바로 육영수 여사가 맞고서 쓰러지셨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다 보시면 소름 끼칠 일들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적화된 것은 고위 간첩들이 있기 때문에 적화된 것입니다. 저기 서울시청 박원순의 아들 박주신이가 병역비리가 상당한 의혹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병무청에서도 그 박원순의 아들 박주신에 대해서 제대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법원에서도 그렇게 이 치아와 이 엑스레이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이 박주신이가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도 불구하고 법원이 그 박주신을 증인으로 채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이것은 그 뒤에 그들을 비호하고 그들을 지지하고 성원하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또한 광주 사태도, 광주 사태도, 광주 사태는 만악의 구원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정말 상당히 위험스럽고 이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는 데 있어서 상당히 역할을 한 이 오일팔 민주화 유공자, 또 오일팔의 세력들이 상당히 곳곳에 많이 침투해 있습니다. 그런데 오일팔조차도 유공자 수가 몇 명인지 유공자가 누군지 아예 발표되지 않고 있고 아예 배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까? 누가 유공자고 유공자 수가 몇 명인지도 밝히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들은 이것은 저들은 간첩세력이기 때문에 밝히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문재인은 간첩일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입니다. 그렇지 않고서 문재인이가 저렇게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지난 구일구 평양공동선언과 군사분야합의서는 대한민국을 통째로 북한 살인 독재자 김정은한테 상납하고 항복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적화됐느냐? 이 대한민국에 침투한 고위 간첩들을 한 명도 잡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은요, 그동안 먹고 살기 위해서 가난해서 그 가난을 자식들한테 대물림, 대물림하지 않, 않, 않고 그 다음에 자식들을 정말 잘 가르치고 자식들을 정말 나름대로 나보다는 더 좋은 대학을 보내고 나보다는 더 좋게 교육을 시키고 나보다는 좋은 옷을 입히고 나보다는 더 맛있는 음식을 먹이고자 여러분들이 불철주야 정말 이를 악물고 살아온, 앞만 보고 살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정치는 자유한국당이 정말 여러분들의 이익을 대변하고 대한민국을 지킬 줄 알고서 여러분들이 그냥 무, 무심코 때만 되면은 선거 때만 되면 가서 자유한국당을 지지하고 그 다음에 자유한국당 후보들을 찍어왔습니다. 그렇게 지지하고 있던 자유한국당이 자기 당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결국 저들한테 부역하는, 정확히 말씀드리면 위장보수정당으로서 여러분들을 그동안 기만하고 여러분들을 속여온 것입니다. 거기에는 전자개표기와 사전선거를 다 동원, 같이 동의해주고 전자개표기를 통해서 사전선거를 통해서 종북 좌익세력들은 꽃놀이패로 여태까지 여러분들을, 우리 국민들을 기만해온 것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자개표기와 사전선거를 앞서지 않고서는 결국은 선거에서 이기고 개표에서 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더구나 이번 자유한국당 당대표 선거에서 칠십 퍼센트는 당원투표, 삼십 퍼센트는 여론조사라고 하는데 여론조사 또한 대한민국 국민을, 즉 자유한국당을 지지하는 국민들을 기만하는 내용인가, 기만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론조사는 조작, 왜곡될 가능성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자기 당 당원이 자기 당의 대표를 뽑아야 할 권리가 있는데 왜 역선택을 할 수 있는 여론조사를 왜 합니까? 제 말이 틀립니까? 역선택! 그러면은 전화가 가면은 그 전화 받은 사람이 호남 사람일 수도 있고 종북 좌익일 수도 있고 민주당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한테 왜 여론조사를 합니까? 또한 설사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가운데서 이게 전자교환기를 통해서 나가고 무선과 유선을 통해서 다 움직이기 때문에 가운데서 다 해킹할 수 있습니다. 조작과 왜곡과 해킹이 될 수 있는 그 개연성이 높은 그런 여론조사를 한다는 것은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러한 여론조사를 폐지해야 되고 전자개표기와 사전선거를 퇴출시켜야 됩니다. 그런 것을 용인한 상태에서 자유한국당 대표를 뽑는다는 것은 여러분들을 기만하고 국민을 속이는 일입니다. 이제 믿을 것은 태극기밖에 없습니다. 저는 구십구 년도서부터 지만원 박사님을 통해서 아스팔트를 알게 됐고 이천삼 년도 일월서부터 아스팔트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에 누가 특급 보수단체장 중에서 누가 프락치고 누가 간첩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를 음해하고 모함하고 이 국부를 와해시키는 세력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취지는 어떤 내용이냐면요. 우리가 초심을 잃지 않고 우리 스스로 단결하고 단합하고 이래야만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절대 정권 못 잡습니다. 정권을 잡으려고 한다면 전자개표와 사전선거를 없애야 되고 여론조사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은 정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전자개표기 없애고 투표소에서 바로 개표를 하는 그런 선거제도를 도입한다고 한다면 정권을 잡을 가능성 백 퍼센트입니다. 왜 정권을 잡을 수 있는 그 백 퍼센트를 이들은 왜 외면합니까? 외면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자유한국당들도 이 부정선거에 묵시적으로 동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힘내십시오. 이 자유 대한민국은 반드시 바로설 것입니다. 그리고 삼일절날 여러분들 모든 지인에게 다 연락을 취하고 동창이나 동기나 또는 친구나 모든 분에게 연락을 취해서 모두 나와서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주장을 반드시 전 세계에 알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네들은 광화문에서 대한문까지 한반도기를 들고서 북한을, 북한 인사들을 환영할 것이고, 또 이들은 한겨레 한민족이라는 명분으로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할 것입니다. 그 대한민국 건국 부정 세력들을 두 눈 보고 있을 것입니까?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 이 땅에서 우리가 자유를 계속 만끽하고 우리의 후손들에게 이 대한민국을 자유롭고 영광된 대한민국을 물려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힘들더라도, 우리가 고통받고 아프더라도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네, 우리 박성문 전 국회의원들을 모시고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